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어느 곳에 계시는 분이실까요? 시편 십일 편 사 절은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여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두고 계시다는 교훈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늘은 꼭 물리적인 하늘 공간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시편 육십팔 편 삼십삼 절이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라고 하였고, 또 이사야서 육십오 편 십칠 절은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하늘을 거니시는 분이시며 또 새로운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는 창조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극히 한 부분만을 경험하며 살고 있는 것뿐입니다. 현재의 과학으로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의 끝을 증명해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백십삼 편 일 절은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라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라는 고백은 하늘의 보좌가 우리가 바라보는 구름 위의 하늘뿐 아니라 우리와 살고 있는 이 땅과는 구별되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교훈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이사야서 오십오 장 구 절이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라고 함과 같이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창조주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초월하심을 우리에게 교훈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초월하시며 또 상상하지 못할 먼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은 시편 삼십삼 편 십삼 절에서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또 시편 육십오 편 십칠 절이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를 감찰하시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살고 있는 땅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높은 곳에 또 거룩한 곳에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언어 하나하나를 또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살피시고 감찰하시는 가장 가까이 지켜보시는 분이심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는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의 삶임을 잊지 말고 스스로 경건함과 거룩함으로 이 하루를 보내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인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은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앞만 바라보아야 하는 일차원적인 우리의 시야와 인생과 달리 하늘에서 우리를 굽어보시는 그 하나님의 바라보시며 또 우리를 교훈하시는 것은 우리의 지혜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다 아시는 전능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사는 삶이 가장 지혜로운 삶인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시며 또 어떠한 길로 가야 할지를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 경험과 내 생각만이 옳다고 고집하는 교만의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순종하는 복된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하늘 보좌를 펼치시며 그 보좌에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고 감찰하시며 보호하여 주시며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생각의 짧음과 우리 지혜의 모자람을 우리가 인식하게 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겸손한 길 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이 한날에도 온 하늘의 성도들 오늘 어떠한 일을 만나올지 모르지만 그 하나님의 선하신 길을 따라 걷는 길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궁극적으로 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